안녕하세요. 생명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경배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도 변함없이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하시고 말씀과 더불어 하루를 열어갈 수 있는 귀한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들려지는 세미하신 그 음성 앞에 우리의 닫혔던 마음의 문들이 활짝활짝 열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아멘으로 순종하여 또 우리 삶 속의 실천으로 응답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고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로 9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랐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예, 방금 봉독해드린 창세기 12장 전체의 주제는 아브라함의 소명과 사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크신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창세기 12장부터 아브라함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이스라엘 역사는 비로소 시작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신약 성경에서 74번이나 등장할 정도로 중요한 인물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본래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의 70세 되던 해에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갈대아 우르에서 나올 때에는 아버지가 계시니까 아버지를 따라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까지 먼 길을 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란에서 지체를 하니까 75세 되던 해에 하나님이 또다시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한번 부르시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또다시 부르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지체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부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체하고 있는 아브라함을 계속해서 또다시 부르셨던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은 커다란 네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첫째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룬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약속은 내가 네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세 번째 약속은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복의 근원이 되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 보면은 특별한 보호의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 약속이 뭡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고 했습니다. 얼마만큼 택한 백성을 하나님이 지극히 사랑하시고 보호하신가를 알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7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을 때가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땅을 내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격려하시면서 축복을 또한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명령에 완전히 순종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하란에서 무려 5년이라는 세월을 허송세월로 낭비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세겜과 베델에서 하나님께 단을 쌓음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하나님과의 교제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온전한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환난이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은 그 땅의 기근이 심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환난과 기근이 심할 때 아브라함은 과거에 자신이 살았던 고향을 그리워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마침내 먹을 것이 풍성한 애굽으로 아내인 사래와 함께 내려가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신변의 위험을 느끼면서 미모가 출중한 아내를 13절에서 보니까 자기 누이라고 속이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직까지는 큰 믿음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마 발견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14절부터 20절까지 보시면 고관들이 바로 앞에서 사래의 미모를 칭찬함으로 사래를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였습니다. 큰일 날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즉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때 바로가 아브라함에게 네가 왜 나를 속여 누이라고 말해서 나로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데려가라고 하면서 다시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를 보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아브라함의 하는 행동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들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다급하실 때 특별한 비상섭리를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비상섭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비상섭리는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지 아니하시면 비상섭리는 결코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비상섭리는 우리의 일생에 있어서 많아야 한두 번 일어나는 특별섭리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비상섭리가 없었다고 한다면 애굽으로 내려간 아브라함은 아마도 패가망신하고 결국에 가서는 죽음을 맞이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잠시 잠깐의 환난을 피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더 큰 환난을 당하는 어리석은 인생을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고 아무리 인생이 어려운 순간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 믿음의 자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지고 신본주의적인 결정을 항상 내리시고 항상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는 자에게 아브라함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비상섭리와 기적이 우리의 삶 속에도 체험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체험이 여러분의 생애 중에도 날마다 일어나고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비상섭리가 여러분 삶 속에도 개입되어지는 간증거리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성도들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그 이름을 창대케 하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특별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환난을 통해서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장해 갈 수 있게 하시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서 이루 말할 수 없는 패가망신의 기로에 서 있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특별 비상섭리로 역사하셔서 다시 그들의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기적의 역사를 우리도 신본주의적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함으로 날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비상섭리를 경험하며 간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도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합니다.